나 재밌는 일이 또 하나 생겼다. 뭔데? 옛날에 제우스 신이 해와 달에게 각각 마음과 이야기를 선물로 주셨습니다. 그리고 말했습니다. 왜안 해? 니네 차례야. 아니야, 너 시작밖에 안 했어. 시작이 다야. 그런데 해와 달은 너무 멀리 살고 있어서. 하루에 아주 잠깐만 만나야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. 우리처럼 재밌다, 그 그러던 어느 날, 헤어지기가 너무 아쉬웠던 달이 헨님에게 말했다. 헨님아, 네가.